자, 꼭지점 특강 시즌 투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 계신가요? 빨리 구독 누르시고 정기적으로 강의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며 가며 이동시간이나 편하신 시간에 보시면서 공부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빨리 구독 눌러주세요. 자, 지금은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신뢰보호의 원칙을 할 겁니다. 이제 행정법 단계로 들어가는 첫 번째 법의 일반 원칙과 관련된 건데, 여러분들이 행정법 관련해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행정법은 이해를 위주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초반에 틀만 잘 잡아두시면 오히려 암기할 부분이 없어서 쉽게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법을 어려워, 어려워하는 분들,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행정법을 잘 해두시면 여러분들에게 전략적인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합격에 아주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제가 쉽게 설명드릴 때 잘 따라오시면 될 겁니다. 첫 번째, 신뢰보호의 원칙부터 들어갑시다. 자, 제목 그대로 신뢰, 믿음을 보호해주겠다. 국민이 가지는 신뢰를 보호해주겠다라는 게 바로 신뢰보호의 원칙입니다. 그러면 설명을 하기 전에 일단 생각해보면 옛날에 전제군주라든가 절대적인 힘을 가진 권력자가 국가를 지배하고 정부를 구성할 때 국민들의 신뢰 따위는 아무 필요 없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니까 국민 너네는 시키는 대로 따라오기만 하면 되지, 너, 너네가 믿었다 안 믿었다 나 관심 없다. 이게 예전에 지배자들의 입장이었죠. 그러나 지금은 국민들이 정부나 또는 행정청이 하는 행위에 대해서 일정 부분 신뢰가 쌓였다면 그걸 지켜줘야 된다는 게, 즉 서비스적 권능을 강조하고 있는 현대사회에 맞춰서 이 신뢰보호 원칙이 강조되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면 국민의 신뢰를 보호해줄 수, 보호해준다는 범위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국민에겐 유리한 거죠. 그래서 신뢰보호의 원칙은 판례가 인정해주는 게 인정해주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조심해야 될 거, 우리가 보호해준다, 인간 간의 관계에서도 보호해주는 신뢰와 믿음은 그 사람도 역시나 신뢰할 수 있는 이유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신뢰를 보호해야 될 만한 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얘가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내가 약속을 했다. 그것까지 보호해 줄 필요는 없죠. 그래서 신뢰보호의 원칙을 적용할 때는 국민에게, 즉 행정청의 처분의 상대방에게는 잘못이 없어야 됩니다. 상대방이 속이거나 서류를 허위로 제출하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숨겼다. 그래서 행정청이 어떤 행위를 해줬는데 나중에 국민이 나타나서 나 너가 해준 거 믿었으니까 무조건 보호해줘. 이건 아주 얌체 같은 짓이죠. 그런 것까지 보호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반대로 국민은 잘못이 없어요. 말 그대로 행정청이 하는 어떤 행위를 믿었단 말이야. 그런데 행정청 행위가 정상적일 수도 있고 잘못됐을 수도 있죠. 법정 용어로는 적법일 수도 있고 위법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행정청 행위가 위법이라고 해도 국민이 그것을 믿는 것에 대한 잘못이 없다면 그건 행정청의 잘못이니까 국민의 신뢰는 보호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신뢰보호의 원칙은 행정청의 선행행위가 적법이든 위법이든 간에 국민의 신뢰는 다 보호해 줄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국민이 신뢰를 가지는 데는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보호가치 있는 신뢰만 보호하는 거죠. 자, 봅시다. 어느 날 행정청이 관내에 있는 소아과 의사를 찾아옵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우리 관내에 소아 전문병원이 없는데 소아 전문병원을, 아동 전문병원을 좀 설립해주면 안 되겠냐 라고 아동 전문병원을 전문병원에 설립을 제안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준비만 해주시면 저희가 백 퍼센트 허가 드리겠습니다 라고 허가를 약속하는 거죠. 그러니까 의사가 고민에 빠집니다. 과연 아동전문병원을 설립하는 것이 사회봉사 측면 또 사회봉사 측면도 고려해야 되고 또 자신의 이익과 관련이 있는 문제니까 수익이 날 건가 이런 것을 고려해보고 난 뒤에 받아들이기로 마음을 먹고 준비행위에 들어갑니다. 어, 병원을 지금 당장 오케이 한다고 해서 세울 수 있는 게 아니니까 허가를 받으려면 여러 가지 준비행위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여기에 임대차 계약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 의료인들을 고용해야 되니까 고용계약도 있을 수 있죠. 고용계약. 그 다음에 의료기 같은 거. 고가의 의료기는 보통 임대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계약들을 쭉 맺었단 말이야. 이런 준비행위가 끝나고 난 뒤에 의사는 행정청이 허가를 주겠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이제 허가를 신청하는 거죠. 허가를 이렇게 신청하는 겁니다. 그랬는데 갑자기 행정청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더 이상 우리는 아동전문병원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허가를 주지 않는 거예요.
자, 우리 법적인 개념을 다 떠나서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법적인 개념을 다 떠나서 생각을 해도 의사 입장에서는 황당하죠. 지네가 와서 행정청이 와서 분명히 아동전문병원의 설립을 제안했고 아동전문병원을 설립하면 허가를 준다는 약속만 믿고 나는 준비를 다 했는데 갑자기 안 하겠대. 그러면 의사 입장에서는 얼마나 황당할까요? 그러니까 이때 의사가 가졌던 신뢰, 허가를 주겠다라고 약속했던 행정청의 행위에 대한 신뢰는 보호해줘야 된다. 그게 바로 신뢰 보호의 원칙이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선행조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허가를 주지 않겠다는 것이 선행조치에 반하는 후행조치가 되죠. 선행조치에 반하는 후행조치가 됩니다. 이러면 누구의 신뢰가 깨지느냐? 의사가 가지는 신뢰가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신뢰는 보호해줘야 되는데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여기 지금 제가 든 사안에서 의사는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의사가 아동전문병원 설립과 관련해서 잘못한 게 없죠. 그러면 이 신뢰는 보호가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보호가치 있는 신뢰는 보호해줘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왜 이 의사가 가지는 신뢰를 보호해줘야 되느냐? 만약에 허가가 안 나오면 여기 준비행위에 들어가면서 임대차 계약과 고용계약과 그리고 의료기 임대계약 이렇게 새로 만들어진 법적 관계가 다 박살이 나버리죠. 그러면 엄청나게 많은 손해가 일어나기 때문에 뭘 보호해주겠다? 법적 안정성을 보호해주겠다. 법적 안정성을 보호해주겠다라는 것이 바로 뭐가 된다? 신뢰 보호의 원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의사에게 보호가치 있는 신뢰가 있으면 보호해주는 겁니다. 사안을 약관 바꿔서 만약에 행정청이 의사에게 마약류로 지정된 프로포폴을 너네 병원에만 더 많이 공급해주겠다. 이건 의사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잘못된 약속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면 당연히 그때 의사가 가지는 신뢰는 보호가치가 없기 때문에 보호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초반에 설명했지만 행정청의 선행조치가 설사 위법이라고 하더라도 의사가 믿는데 문제가 없다, 없었다면 그 신뢰는 보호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신뢰보호의 원칙은 적법한 행정청의 선행조치, 위법한 행정청의 선행조치에도 당연히 성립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이 선행조치는 행정청이 권한을 가진 자의 약속일 때 성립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세금을 감면해 주겠다 라는 선행조치를 했다라고 합시다. 약속을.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은 세무서가 아니고 경찰이에요. 경찰은 세금과는 관련이 없는 거거든. 이것까지 신뢰도, 신뢰를 인정하는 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적어도 권한을 가진 행정청이거나 또는 담당 공무원, 보조기관, 소위 말하는 보조기관이 하는 선행조치, 약속일 때 신뢰보호가 인정되는 거지 무작정 인정되는 건 아니라고요. 정리하자면 신뢰보호의 원칙은 국민보호를 위해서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더 유리한 건 맞지만 보호가치 있는 신뢰만 보호하는 겁니다. 됐죠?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하시고 다시 문제를 통해서 봅시다. 자, <clears throat> 신뢰보호의 원칙과 관련된 문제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약간 이런 게 있습니다. 행정법 그러면 일단 겁을 먹고 시작하고 지문이 이렇게 길게 나오면 또 당황하기 시작하는데 읽어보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갑시다. 첫 번째, 신뢰의 대상인 행정청의 선행조치는 <clears throat> 적극적, 소극적 언동 모두 포함한다. 적극적으로 약속을 하는 경우도 마찬가지고 소극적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갑니다. 처음부터 뭐라고 이야기했죠? 공무원이 선행조치를 했을 때, 행정청이 선행조치를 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한다? 되도록이면 국민의 신뢰를 보호해 주는 게 좋고 신뢰보호의 원칙은 범위를 넓히는 게 국민한테 더 유리하다고 했으니까 적극적이고 소극적이고 간에 더 거기에 더해서 명시적이건 또는 묵시적이건 간에 다 선행조치로서 인정이 됩니다. 모두 포함되지만 적어도 적법한 선행조치일 것을 요한다. 아니라 그랬죠. 아까 적법도 되지만 더해서 위법한 선행조치라고 해도 행정청의 처분에 상대방이 국민에게 문제되는 게 없다면, 잘못이 없다면 그 신뢰는 보호해줘야 됩니다. 따라서 뒤쪽에 위법한 선행조치에 대한 신뢰보호는 허용되지 않는다. 틀린 지문이 되는 거죠. 두 번째, 행정조직상 권한을 가진 처분청 자신의 공적 견해가 아니고 보조기관에 불과한, 아까 내가 뭐라 그랬죠? 처분청, 행정청 자신의 견해 표명도 되고 보조기관, 담당 공무원, 담당 공무원이라고 나와 있죠? 보조기관, 담당 공무원. 이 사람도 이 일을 처리하는 사람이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처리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당연히 신뢰보호의 대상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가 판례 보면 나 국외 영주권을 가진 사람인데 저 군대 가야 됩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총무과 민원팀장이 이런 경우에는 보통 군대를 갑니다. 이건 총무과 민원팀장은 권한을 가진 사람이 아니고 민원봉사 차원에서 대답해 준 것에 불과할 때는 공적 견해로 보지 않지만 담당 공무원이 했던 이야기는 당연히 공적 견해가 됩니다. 됐죠? 삼 번 가봅시다.
행정청의 선행조치에 대해서 상대방의, 상대방의 사인이 아무런 처리 행위가 없었어요. 아까 제가 예를 들었던 것들은 어떤 거지? 의사가 여러 가지 계약을 맺으면서 준비행위에 들어갔고 그 준비행위에 대한 법적 안정성을 보호하기 위한 건데 아무것도 안 한 거야. 그러면 이 사람에게 법적 안정성을 보호해 줄 필요가 없죠. 단, 단, 단지 그냥 내가 너 말을 믿었는데 네가 안 지키니까 나 너무 충격이야. 이런 정신적 신뢰는 연인 간에 하는 이야기지. 뭐 행정청과 상대방이 하는 이야기는 아니라고요. 이런 행위가 아무도, 아무것도 없었다면 정신적 신뢰를 이유로 안 된다고요. 그래서 보호, 신뢰보호를 요구할 수 있다. 틀린 지문이 되는 겁니다. 사 번 가봅시다. 신뢰가 보호할 만한 것인가는 정당한 이익형량. 우리 행정법 할 때는 항상 이익형량 해야 됩니다. 달성되는 공익이 침해되는 사익보다 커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사후에 선행조치가 변경될 것을 사인이 예상했어요. 즉 선행조치가 떨어지긴 했지만 이거 변경될 수 있다는 거 나 이미 예상하고 있어. 또 중대한 과실로 알지 못했어요. 사실은 내 실수가 들어있는 거죠. 처음부터 아까 뭐라 그랬지? 서, 신뢰보호의 원칙이 인정되려고 하면 행정청의 처분의 상대방이 나는 잘못이 없어야 된다니까. 그런데 중대한 과실이라면 나에게 잘못이 있는 거죠. 그 다음 사인의 행정청 처분의 상대방인 개인이 사위는 속이는 거 말하는 거고 사실은폐는 숨기는 거 말합니다. 이렇게 행정청의 처분의 상대방이 나에게 잘못이 있다면 그 신뢰는 보호해줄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 보호가치 있는 신뢰라고 볼 수 있다. 틀린 지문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자, 어렵지 않죠? 행정법 여러분들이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문이 길어지는 것도 보일 수 있고 또 행정법, 행정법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들어드리는 사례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맞춰가시다 보면 행정법도 그닥 어려운 부분은 아닙니다. 계속해서 꼭지점 특강을 통해서 중요한 행정법적 개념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텐데 두려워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풀어나가시면 됩니다. 행정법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암기가 아닙니다. 어떻게든 이해를 하시면서 따라오시면 행정법 처음 말씀드린 대로 전략, 전략을 세울 수 있는 부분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접근하시기 바랍니다.